스팸, 뭐 라면, 뭐 이런 거 다, 다, 다 보관하시면 되죠.
어, 그렇죠.
팬트리 나는 그런 거밖에 쓰는 건지 모르겠어.
맞아요. 저도요.
<laughs>
<laughs>
반갑습니다. 집프로TV 윤프로입니다. 참 제가 좀 늦게 나왔습니다. 이 집. 아니 찍으려고 그러면 막 다 팔렸어.
그렇죠. <laughs>
<laughs> 진짜요. 그만큼 여기 분양률이 거의 끝나, 거의 최고죠. 그냥 파주에서 최고라고 보면 되죠.
그렇죠. 탑이죠, 탑.
탑.
네.
왜냐하면은 역세권에다가 그 다음에 집 구조 상당히 좋고요.
그렇죠.
그 다음에 가격도 되게 좋아요.
맞아요.
요거 삼억 중반인데요. 계약돼 있다가 해약이 났습니다.
네.
예, 해약이 돼갖고 제가 바로 나온 거예요. 뭐 해약이 되는 이유가 있겠죠.
그렇죠. 네.
이제 그런 경우가 많은데요. 저 같은 경우는 저랑 계약하신 분들 보시면은요, 대출이 안 나와서 해약되시는 분들이 없어요. 저는 좀 완벽한 걸 추구합니다.
네.
예, 그래서요, 계약을 못 쓰게 한 적도 있어요.
그렇죠.
예, 안 나와요.
음, 맞아요.
안 돼요. 그래도 한 번만 테스트라도 해보면 안 되냐? 안 돼요. 안 받아줘요.
서로 힘 뺄 이유가 없죠.
예, 저는 원래 그래요.
네.
최대한 저는 신용대출도 좀 타는 걸 싫어하거든요.
그렇죠.
손님들이요. 예, 그러니까 잘하는 채널 만나시면 됩니다.
네.
잘 푸는 채널하고요.
네.
자, 여기 같은 경우는 열다섯 개 동이죠. 그리고 백십사 세대입니다.
네.
이쪽은 기준층이 없다고 보시면 돼요. 지금 남아있는 거는 복층 이런 것만 남아있죠.
네네.
근데 그 다 나간 기준층이 한 세대가 튀어나온 거예요. 지금 대출이 안 돼서.
그렇죠. 네.
네. 그래서 제가 제일 빨리 찍어 드리는 거고요. 삼억 중반대고요. 실입주금 같은 경우는 내 생애 최초로 오시게 되면 사천. 근데 여기서 조금 모자르셔도 일단 전화 주시면 됩니다. 그럼 제가 해결 방안을 좀 모색을 해드릴게요.
네.
네. 근데 뭐 너무 없다 하시면 신용대출까지 생각하셔야 돼요.
그렇죠.
네. 미리 말씀 다 드렸습니다.
네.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거, 기대출이 없으셔야 되고요. 실입주금이 적으신 분들. 그 다음에 차, 자동차 할부, 뭐 캐피탈이나 이런 거 있으시면 요건 디에스알로 같이 포함이 됩니다.
네.
하지만 나 연봉이 좀 받쳐줘 하시는 분들은 또 괜찮아요.
네. 네.
또 나오실 수 있는 방법이 있고요. 그 다음에 진짜 실입주금이 없으신 분들은 차량 대출도 없으신 게 좋습니다. 예, 신용대출을 많이 안 태우실 거면은.
맞습니다. 그쵸.
예, 그러니까 오늘 이 집 보시고 나서 예, 빠르게 전화 한번 주시고 꼭 가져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좋습니다.
거기다가 지하 주차장 완벽하죠. 이런 집입니다. 그냥 실내 구조만 보셔도 깜짝 놀라실 거예요.
그쵸.
자, 윤프로하고 집 보러 가시죠. 전실 같은 경우는 이렇게 긴장으로 여기 두 칸이 준비되어 있고요. 절개 시공, 띄움 시공하고 위아래 세 칸씩. 그리고 여기 같은 경우는 여닫이 중문이에요.
오.
자, 들어오시면 우리 집은 전체 포세린 타일이죠.
네.
자, 여기가 그거예요.
아.
여기가 이제 간이 테라스로도 좀 쓸 수 있는 공간. 예, 뭐 여기는 나중에 좀 개조하시면 되겠죠.
아, 좋네요. 오. 그렇죠.
예, 여기 하시면 저쪽도 나가서 간이 테라스로도 좀 이용하실 수도 있으니까 뭐 없는 것보단 낫잖아요.
네. 아유, 당연하죠.
예, 그렇죠.
<laughs>
항상 우리가 잘하는 말이죠.
그렇죠.
있는 게 좋은 거죠. 뭐 없는 것보다.
아, 그럼요.
자, 이렇게 들어오시면은 여기가 안방이 되고요.
네.
주방, 거실 통구조에 방 두 개가 저쪽으로 준비되어 있는데요.
와.
곳곳에 팬트리도 있고요. 자, 순서대로 보실게요. 자, 이제 이쪽이 우리 집 삼 번 방이에요.
자, 삼 번 방 보시겠습니다.
네. 자, 여기 삼성 무풍 에어컨 들어가 있고요.
네.
가로 사이즈가 이 미터 팔십에 세로 사이즈가 이 미터 칠십이에요.
네.
그런데 여기도 붙박이장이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야, 좋네, 진짜.
예, 여기 뭐 침대하고 책상 하나만 놔주시면 되겠죠?
그렇죠.
자녀방으로 쓰시기에는 딱 문제 없고요.
네.
자, 거의, 거의 무턱이라고 보면 됩니다. 예, 무턱 시공 됐고, 그 다음에 이쪽이 우리 집 메인 욕실.
아, 무턱이나 마찬가지입니다. 네. 네, 역시.
자, 메인 욕실 들어오시게 되면은 이렇게 테라조 타일이죠.
네.
해바라기 샤워기 엄청 길게 들어가 있네요. 층고가 높은 집이에요.
오, 그러네.
그리고 요렇게 조금 짜치게 요런 것만 만들어 주는 것보다 요렇게 문까지 달리는 게 좋잖아요.
아, 그럼요.
예, 문까지 다 완벽하게 준비되어 있고요.
<laughs> 네.
단차도 살짝 젖어 있어서 습식 건식 이용 가능하고요.
네.
세면대 변기하고 와이드형 붙박이장 준비되어 있습니다.
좋습니다.
자, 또 반대쪽으로 나오시게 되면 여기가 우리 집 이 번 방이에요. 여기도 마찬가지로 에어컨이 다 들어가 있죠.
네.
그러시면 이 집은 에어컨이 총 네 대가 되는 거죠.
네.
가로 사이즈가 이 미터 팔십, 세로 사이즈가 삼 미터예요. 예, 침대, 책상, 옷장 이렇게 딱 놔주시면 되고요.
음.
요렇게 가시면 아까 보여드렸죠. 뭐 다시 한번 보여드릴까요?
네.
예, 요렇게 여시면 오늘 좀 비가 와서 예, 잘 안 보이긴 한데 여기도 나중에 조금 개조하시면은 예, 뭐 간이 테라스로 예, 쓸 수는 있겠죠.
알겠습니다. 네. 그럼요. 가능합니다. 그쵸.
그래서 없는 것보단 낫다.
뭐든지.
네, 맞습니다.
<laughs> 네.
그리고 옆쪽에 이제 또 우리 집 팬트리가 대시월시다.
아. 와, 나 못 봤는데 거기 있었네.
예, 팬트리가 대시월시다.
오, 시스템장도 잘 짜져 있습니다.
예, 요로대로 그냥 쓰시면 되고요.
그쵸.
예, 뭐 스팸, 뭐 라면, 뭐 이런 거 다, 다 보관하시면 되죠.
어, 그렇죠.
팬트리 나는 그런 거밖에 쓰는 건지 모르겠어.
맞아요. 저도요.
<laughs>
<laughs>
자, 아, 정정할게요. 에어컨 다섯 대네요.
맞아요.
거실에도 있네요. 아니, 주방에도 있네요.
그쵸. 네.
자, 그리고 안방으로 오세요.
어.
안방으로 오시게 되면 양창, 쓰리창이라고 해야 되나요?
네, 쓰리창으로 하시죠.
네, 픽스창 두 개 나와 있고요. 이쪽에 메인창 준비되어 있죠. 그러니까 창이 많으면 되게 좋습니다.
그쵸.
가로 사이즈가 삼 미터 팔십 나오고요.
와, 꽤 크네.
세로 사이즈가 삼 미터 오십 나와요. 지금 방금 꽤 큰다고 했죠.
네.
요거 드레스룸 보시면 깜짝 놀랍니다.
아, 그래요?
예. 여기도 마찬가지로 에어컨 들어가 있죠. 그다음 공기 순환기 준비되어 있고요.
네.
킹 사이즈 침대 하나 놓으시고요. 콘센트가 딱 티비 달라고 나와 있네.
아, 티비 달라고?
예.
오.
여기다가 또 티비 하나 적적하시면 다시면 돼요.
그렇죠.
그 다음에 이렇게 들어오시면 여기 문 설치되어 있죠. 예.
오.
자, 잘 보시면은요, 화장대가 필요가 없어요.
뭐야?
여기서 같이 화장대로 같이 쓰시면 돼요.
아, 맞네.
예. 세면대가 바깥에 나와 있죠.
그렇죠.
그러면은 안 봐도 우리 부부 욕실에서는 샤워가 가능하다는 거죠.
그렇죠.
예. 여기서 화장대 겸 세면대 쓰시면 되고요. 이렇게 또 우리 세면용품하고, 어, 화장품 같은 거 여기다 보관하시면 되겠죠.
네.
그래서 별도의 파우더 룸이 있는데 여기서 한 번 더 들어오시면 우리 집 드레스룸이 또 나옵니다.
네. 하, 진짜 뭐, 우와.
네.
우와.
시스템장 다 설치되어 있으니까 이대로 드레스룸까지 쓰시면 되겠죠.
오, 꽤 큽니다, 여기도.
그쵸? 요거 삼억 중반이에요.
어, 네. 오, 너무 좋은데요?
야당역 초역세권에.
그쵸?
네. 그 다음에 부부 욕실.
오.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세면대를 밖에 빼놨기 때문에. 자, 여기 비데 설치되어 있고요.
아, 야.
자, 문까지 달린 샤워부스 준비되어 있죠.
네.
네. 안 봐도 뻔하죠.
완벽한 샤워부스다.
그렇죠.
와.
그래서 샤워까지 완벽하다.
그쵸?
이 집 그냥 뭐 제가 아니더라도 이거는 금방 나갑니다. 네, 이 집 같은 경우는.
맞아요. 네.
자, 이제 광활한 주방을 보시죠. 야, 아일랜드 식탁 엄청나게 크게 준비되어 있죠.
너무 이뻐요, 주방이.
자, 여기서 뭐 식사 다 하셔도 돼요.
아, 그렇죠.
뭐 진짜 여덟 명까지도 될 것 같아요.
네.
그리고 콘센트 준비되어 있고요. 여기 에어컨, 네, 주방용 에어컨 준비되어 있고요.
네. 어, 맞아요.
그 다음에 이렇게 삼성 비스포크 냉장 냉동 김치 냉장고 그대로 쓰시면 되고요. 광파 오븐하고 여기 밥상 놓는 공간, 에스케이 매직 하이브리드 인덕션에 매립형 후드, 거기다가 식기세척기, 네, 그 다음에 환기창 준비되어 있고, 그 다음 사각 싱크볼도 되게 상당히 깊고 넓게 되어 있습니다.
어, 식세기까지. 그쵸?
이 우리 아일랜드 식탁 밑으로도요 수납 공간 다 준비되어 있어요.
네.
자, 이 다음에 이 광활한 다용도실을 보세요.
계속 들어가네요. <laughs>
<laughs> 이쪽에다가 워시타워 세우시고요. 저 같으면 여기다가 장 짤 것 같아요. 그냥.
어, 그래도 되죠.
예, 그냥 보조 주방 짤 것 같아요.
맞아요.
그죠?
그쵸, 그쵸.
어, 이거 보조 주방 짜도 진짜 되게 많아요, 공간.
맞아요.
예.
오, 너무 넓다.
그러셔서 여기 오셔서 이 다 넓은 다용도실도 깔끔하게 이용해 보시면 되실 것 같고요.
네.
바닥이 포세린 타일이라서, 예, 이게 참 좋아요. 겨울에 진국입니다.
그쵸.
보일러 살짝만 올려놓으시고 난 다음에 끄잖아요. 그러면 열기가 금방 안 식어요.
네. 오래오래 가죠.
은은하게 갑니다.
그쵸.
네. 자, 거실로 왔습니다. 깔끔하죠? 라인 조명 등에 메인 등, 나 이런 게 너무 좋아요.
네. 어, 이뻐요.
다음에 전열 교환기 들어가 있고요. 모든 컨트롤러 이쪽에 준비되어 있죠?
네.
자, 거실 폭이 사 미터 삼십입니다.
아, 여긴 뭐 작은 데가 없네요.
그쵸? 이쪽에다가 뭐 아무데나 원하시는 데다가 넣으셔도 되겠죠?
네.
저 같은 경우는 그냥 여기다가 소파 놓으시고요. 이쪽에다 티비 달 것 같아요. 왜냐면 컨트롤러가 여기 있으니까 소파에 앉아서 이렇게 열고 뭐 이렇게 켰다 껐다 하실 수 있게 편하게, 편의성을 위해서 그렇게 쓰시면 되고, 창도 와이드하게 잘 나와 있습니다.
그렇죠. 그렇죠. 맞아요.
자, 집 괜찮죠?
괜찮은 게 아니라 좋습니다.
요거는 제가 급으로 올려드릴게요.
네.
네, 급으로 해서 한번 빨리 나와 보세요. 요거는 아마 마음에 들어 하실 겁니다.
그쵸.
금액대도 합리적이고, 요 앞에 호수가 보이는 집들이 있거든요.
네.
그러면은 같은 집이긴 한데 분양가 차이가 상당히 많이 나요.
그쵸.
그래서 조금이라도 저렴한데 이렇게 좋은 집 갖고 가실 거면은 오늘의 이 집 적극 추천해 드리겠습니다. 자, 분양가 삼억 중반이고요. 실입주금 같은 경우는 내 생애 최초 사천만 원 정도 있으셔야 되고, 그 다음에 조금 모자르셔도 상관없습니다. 저한테 상담 받아보시면 되고, 일단은 신용점수가 좀 좋으셔야 돼요.
네.
예. 그러니까 안 좋은, 뭐 육백 점, 오백 점이라고 해서 신용불량 아닙니다.
그렇죠.
아닌데 나중에 내가 금리나 뭐 이런 쪽으로 좀 이득을 보시려면은 그래도 칠백 점 이상은 나와주시면 되게 좋은 거고요.
네. 맞아요.
육백 점, 오백 점대는 솔직히 말씀드리면 기대출이 있다는 거잖아요. 예.
그렇죠.
아니면 뭐, 뭐 연체 기록이라든지, 예, 그런 게 있기 때문에 신용점수가 안 오르는 걸 수도 있고요.
맞아요.
하니까요. 그래서 칠백 점 이상 정도 나와 주셔야 된다. 그래야지 은행에 접수가 됩니다.
그쵸.
예. 근데 조금 모자르셔도 돼요. 신용점수는 조금 떨어지셔도 되고. 근데 가장 중요한 건 기대출이죠. 예.
맞아요.
그러니까 돈이 실입주금 여유로우시면 괜찮아요. 근데 이제 실입주금을 딱 맞춰서 들어오셔야 되는 분들이 있잖아요.
네.
저희 고객님들 대부분이 그러시고요.
그쵸.
예, 그러시면 기대출이 없는 거. 그렇게 해서 제가 약간 방법은 다 알려드릴 테니까요. 제 말대로 오시게 되면은, 예, 뭐 대출 때문에 해약 나는 일은 없어요. 계약을 못 쓰는 한이 있어도.
그쵸.
계약은 못 쓰실 수 있어도 만약에 계약을 했는데 대출이 안 나오실 일은 없습니다.
마음에 드는 집 찾아가실 수 있습니다.
네. 그리고요, 제가 뭐 일 뭐 하루 이틀 합니까? <laughs> 네, 그래서요, 자, 잘하는 사람, 무조건 된다는 사람, 아, 맞아요. 그것도 영업의 일종이죠. 뭐 신용대출 나중에 태우세요.
네.
뭐 다 영업의 일종입니다. 하지만 나중에 또 상실감이 오실 거잖아요. 그래서 저는 일부러 이렇게 영상에서 다 풀고 먼저 말씀을 드리는 거니까요.
맞아요.
잘하고 잘 푸는 현장 만나셔서요. 예, 입주해서 사시면 좋잖아요. 그죠?
좋습니다.
예, 뭐 급하신 것도 상관없어요. 저 또 얼마 전에 이십 일 만에 입주시키잖아요.
아, 이십 일 좀 안 됐죠?
어, 한 십구 일, 십구 일인가요?
<laughs> 아, 그 정도 됐습니다.
아, 십구 일 만에도 입주시켜드려요.
어, 그럼요.
그것도 제가 담보대출 승인 다 했다고. 그죠?
그렇죠.
십구 일 만에도. 그러니까 잘하시는 분 만나시길 바라겠습니다. 제가 이 말씀 꼭 드리고 싶어요.
맞습니다.
진짜 허위 매물도 너무 많고요.
그렇죠. 네.
무조건 된다, 된다, 넣어보자, 넣어보자. 솔직히 우리 파주 보시는 손님 중에 그런 거 경험해 보신 분들 댓글 좀 한번 달아보세요.
아, 상당히 많으실 거예요.
진짜 상당히 많으실 겁니다.
네, 맞아요.
그래서요, 그러니까 저는 일 차적으로 다 끊어드리니까요. 일단 믿고 한번 전화 한번 주셔보시면 제가 완벽하게 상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눌러주시고요. 저는 이렇게, 이건 진짜 놓치지 마시고요. 영상 보시는 대로 빨리 전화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